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수원 SK V1에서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요, 구독 서비스라는 게 가능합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이제 약간 리스와 렌트와 할부를 이렇게 뭉쳐놓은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쉽게 설명하면은 이 차량에 대해서 보증금 10%만 준비하시면 차량을 인도받으실 수 있습니다. 36개월 동안 매월 정기적으로 납입을 하시면 36개월 뒤에 인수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특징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 혹시 할부가 안 돼서 최근에 좀 힘드신 분들, 소득 증빙만 가능하시면 차량을 인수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이 구독 서비스 이제 새롭게 런칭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랜저 IG 뿐만이 아니라 K7 아니면 아반떼, 렉스턴, 소렌토 전 차종 다 가능합니다. 당연히 모닝, 레이도 가능합니다. 기준 요건은 저희 위쪽에 있는 메인 영상에다 올려놨으니까요. 그거 참조해 주시고, 잘 모르겠네요. 밑에 하단에 글, 옆에 있는 밴드, 그리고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보시는 차량은요, 바로 올뉴 K7 3.3 람다 엔진 탑재가 되어 있는 풀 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6년 3월달에 등록된 16년식 17만 킬로 주행한 1350만원 휘발유 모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성능 기록부상 우측 휀다와 뒤쪽에 뒤 휀다, 리어 패널이 교환이 있습니다. 미세누유 누수 없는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풀옵션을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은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네, 그랜저 IG 차량인데 하이브리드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8년식 2017년 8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3만 1000km 프리미엄 모델 차량입니다. 가격은 2139만 원인데, 그럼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건 어떻게 될까요? 예, 10%인 200만 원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험은 따로 별도로 결제를 해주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진행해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모드와 차선 이탈, 그리고 사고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여러분들께서 보시다시피 하이브리드는 지금 현재 없어서 정말 귀한 모델 차량이고요. 그리고 2천만 원대라고 하는 가성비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과 실내에는 정말 깨끗하게 지금 현재 클리닝 작업뿐만이 아니라 외판 작업 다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 센서부터 해서 백화현상 없는 헤드램프와 LED, 안개등, 그리고 밑에 하단에 무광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약 8, 90% 가까이 남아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타이어가 많이 남아 있을수록 차 관리 상태는 굉장히 좋은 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소모품 중에서도 가장 비싼 소모품입니다. 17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실내 한번 볼게요. 실내는 여러분들 하이브리드는 거의 수입차와 비슷해요. 왜냐면 고가의 이 당시 지금은 이제 많이 보편화되어 있는데 이 당시까지만 해도 3, 4년 전만 해도 거의 신차가 외제차급에 육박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연비면 연비, 친환경이면 친환경, 그리고 만족도는 만족도로 굉장히 많이 높아진 차량 바로 그랜저 IG입니다. 앞뒤 자리 그리고 이쪽 뒤쪽에 가죽 시트 상태나 이런 부분들, 목받침 같은 경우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게 되면 스키스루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차피 프리미엄 모델이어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하이브리드 그리고 뒷자리 트렁크 볼게요. 트렁크 라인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제가 간단하게만 빨리 해드릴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서 보게 되면 차선 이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보게 되면 스마트 센스 기능이 요 크루즈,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딱 기능 챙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예, 조향 연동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바로 driver only, 공조장치에서 이쪽 드라이버 모드만 나올 수 있게끔 하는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EPB 들어가 있고요. 전자 오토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주차보조 센서, 스마트 키 2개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네, 키 이렇게 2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키로수는 13만 킬로 주행했고요. 휘발유 여기에 기름도 절반 정도 남아있는 모델입니다. 나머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오셔서 확인하셔도 되고, 저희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네이버 밴드와 사진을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량 올뉴 K7 볼까요? 올뉴 K7 보게 되면 얘는 3.3 모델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프리미엄 패키지는 이렇게 가죽 시트가 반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양문형, 그리고 열선 통풍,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리어 커튼, 전자 오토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히팅 핸들, 그리고 around view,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얘도 똑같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자, 시트는 지금 현재 모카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모카 브라운 시트가 앞뒤 좌우 양옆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리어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 뒷자리에서 앉았을 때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게 되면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괜찮죠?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 걸어보시면 역시 뭐 고백이라니까 전동 telescopic 들어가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안쪽은 이렇게 전자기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17만 킬로이긴 한데 여러분들께서 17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타지 않았나? 그 정도로 굉장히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네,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작동을 해서 조금 더 다양한 각도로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기능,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고요. 프로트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그 다음에 이쪽에도 멀티미디어 버튼 라인들 쭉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무선 충전은 아까 말씀드렸고요. 컵홀더, 그리고 이쪽에 이게 완풀이다. 아무것도 빠진 거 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거. 통풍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한번 개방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게 일단은 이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해서 위쪽에 한번 보시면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 통풍이 들어가서 시끄러우니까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고급 스웨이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은 지금 유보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얘 같은 경우 크루즈 놓고 스마트로 누르시면은 차간거리 조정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다시 한번 차선 이탈 기능과 후측방, 그리고 메모리 시트 기능, 그리고 윈도우는 여기, 그리고 얘는 이제 사운드는 예, 크렐 사운드 들어갔네요. 이쪽에서 보시는 게 좀 더 좋겠네요. 예, 크렐 사운드 추가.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125만 원인가요? 125만 원 정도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크렐 사운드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 한번 보시면 너무 깨끗하고 이쁘죠. 뒷자리 리어 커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뒷자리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보, around view, 뭐 열선 통풍, 그리고 뭐 리어 커튼, 전자 오토파킹 auto hold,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후측방 안전 센서, 뭐 그래서 헤드업까지. 야, 나 오늘 옵션만 얘기하다 끝나겠다 <laughs> 이렇게 하는데, 죄송합니다. 옵션이 너무 많아서 즐거운 상상을 <laughs> 여러분들께서 요거 양문형 마지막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열고 닫고인데 이렇게 고급 차량은 이렇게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 아마 여러분들 원하는 모든 니즈에 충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차, 바로 올뉴 K7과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모델을 저랑 같이 보게 되었는데, 일단 둘 다 똑같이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반자율 모드가 들어가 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얘는 지금 현재 3.3 람다 엔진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다. 가격은 얘는 1350만 원이고 쟤는 2100 몇십만 원이다. 저 표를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그 구독 서비스 원하시면 저희가 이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골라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딱 보증금 10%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신용 할부, 그리고 우리 할부에서 조금 부견하셨던 분들 모두 다 소득 증명 가능하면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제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도 저희가 접수창 다시 한번 열어 드릴 거니까 문자 이제 24시간으로 해서 제가 전화를 못 받을 때에는 그쪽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같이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카카오톡 연결해 놨습니다. 카카오톡 연결해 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그거 같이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접수만 잘해 주시면 저희가 따로 순차적으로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괜찮은 차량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